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하나님이 선택하신 보물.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이라는 구절을 통해 가나안 족속에 대한 진멸 명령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가면서 그 땅 민족들을 진멸해야 한다는 것과 우상을 섬기는 그들과 어떠한 언약도 맺지 말고 우상을 버리지 않는 그들과 결혼도 하지 말아야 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도 모두 제거해버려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을 왜곡하고 모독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는 관습은 없었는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세상과 시대 정신을 분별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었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가 말씀을 잊지, 잊고 살아가는 순간들이 짧아질 수 있게 하시는 분이셨고 우리를 통해 이루려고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우리 통해 기꺼이 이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힘입고 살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떠한 것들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에 대한 생각을 깊이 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과 말씀을 굳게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말씀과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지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